네, 안녕하세요. 휴쌤입니다. 자, 이번에는 연이어서 자, 1013강 중단원 학습 점검의 9번부터 시작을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요. 삼각형 ABC에 올시고 외접원을 뭘 구하래요? 반지름을 구하랍니다. 됐어요? 자, 그럼 바람. 외접원의 반지름 나오면은 사인 법칙이죠? 그런데 자, 그림을 한번 그려볼게요. 외접원의 반지름이니까 사인 법칙이고요. 자, 이렇게 표시하면 여기가 A, 여기가 B, 여기가 C라고 했을 때 이 부분이 A고요. 이 부분이 B고요. 자, 이 부분이 C가 되죠. 근데 주어진 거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가 몇 도래요? 120도랍니다. 그 다음에요. B가 얼마래요? 이 친구가 5래요. 그 다음 A는 얼마래요? 이 친구가 3이래요. 어라? 내가 지금 이 아저씨를 구하려면 자, 사인 120분의 각도가 여기 하나 주어졌잖아. 그러면은 C, 이 친구가 2R인 거를 써야 되는데 얘가 안 나왔잖아. 맞아요? 그래놓고 보면 준정보 보세요. 둘러싼 변과 그 끼인 각을 줬잖아. 그럼 얘가 네모고 얘가 세모고 얘가 별이라고 한다고 치면, 자, 우리는 일단 별의 제곱을 통해서 C 값을 찾으면 되지. 자, 그럼 어떻게 돼요? 네모 제곱 9. 이 별이 C예요. C제곱. 됐어요? 선분 C. 자, 네모 제곱, 세모 제곱. 마이너스 2, 네모, 세모. 자, 코사인 세타. 아, 코사인 법칙을 통해서 뭔가 하나를 구하고 사인으로 넘어가더라. 아주 아주 중요한 내용이에요. 알았어? 됐습니까? 자, 이거 계산하면 이 아저씨가 49 이렇게 나오고요. 자, 우리 코사인 120도는 외우는 거고요. 이 친구 마이너스 2분의 1이에요. 코사인 120 또는 코사인 120을 90 곱하기 1 플러스 30으로 놓고 보면, 자, 1이니까 코사인 뭘로 바뀌어요? 사인. 이 친구 30 이렇게 되겠죠. 2, 4분면에서 코사인은 음수니까 이렇게 되겠지. 그럼 얼마예요? 마이너스 2분의 90도 쪼개기를 하든지. 코사인 120은 너무너무 유명한 각도이기 때문에 코사인 120은 마이너스 2분의 1 외우시면 되고요. 이 친구가 C제곱이래요. 그럼 C는 얼마예요? 7 이렇게 되겠지. 아, 드디어 여기를 찾았어. 7. 마주보는 각과 대변의 길이를 알면 어떻게 돼요? 사인 120분의 7이 얼마? 2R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7은 2R 사인 120이죠? 이거 계산하고 정리만 하면 되잖아. 자, 사인 120, 90 곱하기 1 플러스 30이죠? 요 친구가 홀수면 뭘로 바뀌어? 코사인 30도 툭 떨어지고 2, 4분면에서 사인은 양수니까 내비두면 되죠? 그러면 정리하면 7은 2R 코사인 30도 2분의 루트 3 이렇게 되겠죠? 뿅뿅. 양변 루트 3으로 나눕니다. 그럼 루트 3분의 7은 얼마? R. 자, 유리화하면 어떻게 돼요? 3분의 7 루트 3 이렇게 되겠지. 3분의 7 루트 3. 됐죠? 자, 10번 문제입니다. 자, 9번 문제 아주 중요한 문제였어요. 자, 10번 문제 보겠습니다. 다음 그림과 같이 지면에서 50m 위에 있는 지면에서 50m 위에 있는 두 지점에 A, B를 잇는 다리가 있다. 자, 보세요. 이 그림으로 따져도요. 자, 잘 봐요. 먼저 선생님이 이렇게 직사각형을 하나 그릴게요. 자, 여기가 50m래요. 자, A, B. 그럼 뭐 저기가 뭐가 되겠어? 지면이 되겠죠. 여기가 지면. 됐습니까? 자, 그래 놓고 문제에서 뭐라 그랬냐면은 요 아저씨를 자, C 지점에서 이렇게 바라봤대요. C 지점에서 이렇게 바라봤대요. 자, 그래 놓고서 자, C 지점에서 A를 올려본 각의 크기가 30도. 자, 여기가 이렇게 돼서 여기가 이렇게 수직이에요. 이렇게 올려다 본 각도가 여기가 얼마 나왔대? 30도가 나왔대. 30도. 됐죠? 그 다음에 B 지점에서 올려다 본 각도는 몇 도? 45도랍니다. 그럼 여기 수직이고 여기가 45도래. 됐어요? 그럼 따지고 보면 봐라. 이렇게 한번 해볼게. 그럼 여기도 50m죠? 됐어요? 그럼 내가 이 삼각형 빼올게요. 요 삼각형. 자, 이렇게 되겠죠? AC고요. 여기가 30도예요. 여기가 50m예요. 그럼 어떻게 됩니까? 우리 특수각의 삼각비에 의해서 1대 2대 루트 3이 성립하죠. 그럼 여기는 얼마겠어? 여기가 1비율이니까 여기는 2비율 100 되겠지? 그 다음에 요 삼각형 빼올게요. 요 삼각형 빼오면은 여기가 45고 여기가 수직이면 여기도 45가 되겠죠? 그럼 여기가 50이고 여기가 50이고 1대 1대 루트 2니까 요 길이는 얼마가 되겠어? 50 루트 2가 되겠네. 됐어요? 자, 그러면은 내가 저 삼각형 그대로 가져와 볼게요. 이렇게 가져와서 A, B, C입니다. 이 길이가 100이고요. 이 길이가 50 루트 2고요. 됐어요? 자, 이 길이를 뭐 하래요? 구해보래요. 그런데 문제에서 뭐라고 했냐면은 ACB가 얼마? 45도랍니다. 여기가. 뭐야? 둘러싼 변과 그 끼인가 있잖아. 이거를 구해낸 거죠. 그럼 얘를 구해봐라 이런 얘기 아니야? 그럼 어떻게 돼요? 별 제곱은 둘러싼 변, 얘가 네모고 얘가 세모 되는 거 아니야? 자, 네모 제곱 더하기 세모 제곱 마이너스 2 네모 세모 코사인 세타 이렇게 되겠지. 됐어요? 자, 우리가 원래 하는 거랑 다르게 문제에서 뭐 하고 있어요? 문제에서 이거를 구하게끔 좀 하고 있죠. 그치? 자, 조금 계산이 길어서 그런 거지 어려운 거 아니에요. 자, 그럼 100제곱, 그 다음 50루트 2의 제곱 마이너스 2 네모 세모 2 곱하기 100 곱하기 50루트 2 곱하기 코사인 얼마? 45도 이렇게 되겠네. 됐습니까? 됐어요? 자, 그럼 이거 계산해서 정리하면 슉 다 계산해서 정리하세요. 정리하시면 5000이 나옵니다. 자, 별 제곱이 5000이래요. 그럼 별은 얼마예요? 별은 길이니까 원래 풀마 루트 5000 나오는데 플러스 루트 5000이겠죠? 됐어요? 자, 그럼 이 아저씨, 이거 정리 못하면 안 되지. 자, 그럼 이 친구는 어떻게 되어 있는 거예요? 5 곱하기 1000이죠. 1000은 10의 3승이에요. 그럼 10제곱 나가면 10이 나가고요. 여기에 뭐 남아요? 5 곱하기 10인데 얘가 5 곱하기 2잖아. 그래서 그럼 5 또 나가면 어떻게 돼? 아, 50 루트 2가 되겠죠. 답은. 됐습니까? 됐어요? 자, 11번 가보겠습니다. 11번. 자, 삼각형의 뭐 넓이 구하래요, 문제에서. 그런데 니네가 이걸 딱 보는 순간, 삼각형 세 각의 합은 얼마? 180도 파이죠? 그럼 B 더하기 C는 어떻게 됩니까? 파이 마이너스 A 이렇게 되겠지. 그럼 요 자리에 넣어주면 sin 파이 마이너스 A가 얘가 나온 거고요. 자, 이거 정리하면 어떻게 돼? 90 곱하기 2 마이너스 A 이렇게 되죠? 됐어요? 호도법과 쓰인 이 A는 무조건 예각으로 인식하고 짝수니까 sin 떨어질 거고 마이너스 A가 A로 떨어지겠네. 그치? 2, 4분면의 sin은 양수니까 그대로 두면 되고 이 친구가 3분의 1이래. 자, 그림 그려볼게요. A, B, C. 그래놓고 문제 준 거 보면은 B가 여기가 5란 얘기죠. C 대변 C가 6이란 얘기지. 오, 나 여기 알아. 이 값을 알아. 알았어? 됐어요? 그러면은 이 아저씨 넓이는 어떻게 돼요? 2 둘러싼 변, 그 다음에 sin A 하면 되지. 됐습니까? 자, 그러면 이 아저씨는 어떻게 돼요? 2분의 1 곱하기 sin A가 3분의 1이에요. 둘러싸면 5 곱하기 6. 그럼 뿅, 뿅, 뿅. 약분되면서 답은 얼마? 5가 되겠죠? 됐어요? 자, 그 다음입니다. 12번. 다음 그림과 같이 삼각형 ABC에서 변 AB의 길이를 얼마? 20% 늘리고 AC의 길이는 10% 줄여드렸대요. 그래 놓고서 삼각형 A-B-C-를 한번 만들었대요. 그래 놓고 삼각형 ABC의 넓이를 뭐라고? S. 자, 원래 아저씨의 넓이를 뭐라고? S. 자, 삼각형 A, B-C- 오빠를 뭐라고? S에 관한 식으로 한번 해보래요. 그럼 당연히 넓이가 늘어나든지 줄어드든지 할 건데, 근데 여기 선생님 여기다 색칠하면, 자, 요 부분 봐봐. 요 부분이 늘어나고 요 부분이 줄지. 그러면 넓이는 커지겠네. A, B-C는. 그러면 이 아저씨의 처리 방법은 어떻게 하느냐. 자, 봐. 내가 이 친구를 A라고 했어요. A, C까지의 거리를 B라고 하겠습니다. 됐어요? 그럼 원래 넓이는 어떻게 돼요? 원래 넓이는 2분의 1 AB sin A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원래 넓이는. 됐어요? 그런데 문제에서 뭐를 했냐면은 요 길이, 자, 이 길이를요, 몇 프로?
20% 늘렸대. 그러면 20%는 얼마야? 100분의 20이자 10분의 2인데 늘린 거니까 원래 길이 A에 늘어난 길이가 얼마가 되는 거야? A의 10분의 2만큼 는 거 아니야, 그치? 그럼 이 아저씨는 어떻게 돼? 10분의 12 A가 되겠죠. 늘어난 길이 반영해서. 됐어요? 요 길이가. 그러면 요 길이는 어떻게 돼? 10%를 빼래지. 그럼 원래 B가 있었는데 10% 빼래니까 10분의 9 이렇게 될 거야. 됐어요? 곱하기 뭐가 됩니까? sin A. 그 아저씨가 2분의 1이랑 만나가지고 S'이 된다 이런 얘기지. 이 넓이, 그치? 그러면 선생님 이렇게 한번 정리해 볼게요. 자, 2분의 1 문자, 2분의 1 문자 A, B. sin A는 그대로 가져오고, 왜냐면 이게 S가 될 거니까, 그치? 비교 대상. 그럼 여기에 뭐 깔리면 돼요? 10 곱하기 10분의 100분의 12 곱하기 9니까 어떻게 돼요? 12 곱하기 얼마? 9죠? 그럼 어떻게 돼요? 12 곱하기 9 하면 2, 9, 18, 9니까 108 이렇게 되겠죠. 뭔 소리 됩니까? 됐어요? 자, 그럼 이 아저씨가 뭐가 돼요? S'이 되겠죠. 됐습니까? 됐어요? 자, 그러면 이 아저씨 얘가 뭔데? S잖아. S'은 100분의 108S 이렇게 되지. 뭐야? 원래 넓이에 이 말뜻이 뭡니까? 이 말뜻이 100분의 100은 원래 넓이고 8% 증가했어요 이러면 되잖아. 그치? 그런데 문제에서 요구하는 거는 이 아저씨 기호를 안 줬어요. 그러면 A, B-C의 넓이를 S에 관한 식으로 나타내면 100분의 108X의 S예요. 당연히 약분 들어가야죠. 약분 들어가면 어떻게 돼요? 자, 2로 나누면 50분의 54S, 2로 한 번 더 나누면은 25분의 27S 이렇게 되겠네. 최종적인 답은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겠죠. 됐어요? 자, 이것도 아주 오래된 전통적인 문항입니다. 자, 그 다음 갑니다. 자, 이번에 또, 자, 13번 문항 가볼게요. 삼각형 ABC에 대하여, B는 5고 C는 8이고 A는 60을 줬는데, 내접원의 반지름? 어이구야, 우리, 선생님 수업 듣는 사람은 선생님이 이런 얘기 했는데요. 삼각형 넓이 구하는 공식이 많다고 했어요. 자, 세변 길이를 알고, 자, 외접원의 반지름을 알 때 요 삼각형의 넓이에요. 삼각형의 넓이는 4R분의 ABC 이렇게 된다 그랬지. 자, 요 길이 A고 요 길이 B고 요 길이가 C가 됐는데, 자, 내접원을 이렇게 줬을 때 내접원의 반지름을 한번 구해보래요. 자, 이 아저씨 원에서, 자, 이 선분이 접선 역할을 해주지. 수직. 접선 역할이니까 수직, 수직. 그럼 우리 중학교 2학년 때 이렇게 점선 그으면 자, 요 길이는 분명히 다 R일 거예요. 알았어? 자, 이 삼각형의 넓이는 어떻게 돼요? 2분의 1 AR. 요 삼각형의 넓이는 어떻게 돼요? 2분의 1 BR. 이 삼각형의 넓이는 2분의 1 CR 이렇게 되지 않습니까? 됐어요? 자, 그러면 이 아저씨를 정리하면 삼각형 넓이는 2분의 1 R, A 더하기 B 더하기 C 이렇게 되겠지. 됐어요? 자, 그래 놓고서 문제 시작하면요. 자, 보시면 A, B, C고요. 선생님 삼각형을 좀 그려볼게요. 내접원의 반지름 구하래요. 자, A, B, C. 자, B의 길이 5, C의 길이 8. 그치? 각 A는 60 이렇게 되겠네. 얼라, 나는 지금 이거 압니다. 2분의 1. 둘러싼 변과 끼인 각이니까 8 곱하기 5 곱하기 사인 얼마? 60도가 뭐예요? 이 삼각형의 넓이가 되겠죠? 됐어요? 그럼 이렇게 약분하면 4, 20, 4, 5, 20, 사인 60도 2분의 루트 3. 그러면은 아, 삼각형의 넓이는 10루트 3인 걸 알았어. 그런데 나는 뭘 구하러 왔다? 내접원의 반지름이야. 그러면은 이 아저씨가 B고 이 아저씨가 C면 아, 얘 알아야 될 거 아니야. 그치? 맞아요? 세 변의 길이를 알면. 그럼 난 뭐 하면 돼? 요 식에다가 지금 10루트 3인 거 알잖아. 내가 구할 건 2분의 1 R, 얘를 구하러 왔고 A 플러스 B가 얼마였어요? B가 5고 C가 8이잖아. 그럼 얘를 알면 얘 바로 구할 수 있는 거 아니에요? 깔끔하게 구할 수 있지. 됐어요? 자, 그러면 이 아저씨 어떻게 돼요? 요 아저씨 둘러싼 변과 끼인 관계인데 얘를 구하래. 코사인 법칙, 네모, 세모 이렇게 가면 되죠. 그치? 됐어요? 그러면은 이 아저씨 A의 제곱은 네모 제곱 8, 8에 64, 세모 제곱 5, 5, 25 마이너스 2 네모, 세모, 코사인 세타 하면 되잖아. 코사인 법칙이 진짜 중요한 놈이에요. 진짜 진짜 중요한 놈. 알았어? 됐어요? 그럼 이 아저씨가 49 됩니다. 계산하시면 A는 얼마? 7. 그럼 A 값을 여기다가 이렇게 넣어주시면 끝나버렸네. 7. 원순이 돼요? 됐어요? 그럼 이 아저씨 어떻게 됩니까? 15, 20. 아이고, 20이고 2분의 1로 하니까 10R이 10루트 3이래. R은 얼마예요? 루트 3 이렇게 빼내면 되죠? 됐어요? 자, 교과서에 있는 문제입니다. 좀 빡빡빡빡 외워주시고, 자, 갑시다. 이번에는 반지름의, 좀 이제 도전하기죠. 도전하기. 자, 보시면 반지름의 길이가 6인 원의 내접. 아이고, 내접했대요. 이 그림 진짜 몇 번 나옵니까? 자, A, B, C고요. 자, 반지름의 길이가 얼마? 6이래요. 자, 외접원의 반지름이 6. 각 A가 얼마? 60. 각 B가 얼마? 45. 이렇게 됐어요. 그래놓고 선분 누구? AB의 길이니까 요 C를 구하면 되겠네.
무슨 소리 돼요? C를. 자, 이게 뭐 구하는 방법이 여러 가지긴 합니다. 여러 가지긴 한데요. 자, 우리 기준이 되는 식 잠깐 한번 써볼게요. sin A분의 A는 뭐였어요? 2R이었죠. 그치? 이거 가지고서 계속 돌려먹는 거잖아. 뭐 더 근본적인 식은 sin A분의 A equal sin B분의 B equal sin C분의 C는 얼마예요? 2R 빡 이렇게 쓰는 이거 가지고서 시작을 하잖아. 그치? 됐어요? 그럼 나는 지금 뭐를 알고 있냐면, 외접원의 반지름이 6을 알고 있다고. 됐어요? 그럼 잘 생각해봐. 각 A를 알아. 그러면은 sin 60분의 A는 어떻게 돼요? 2R이니까 12 이렇게 되겠지. 그럼 A는 얼마야? A는 12 곱하기 sin 60을 곱하니까 2루트 3 곱하면 얼마가 되겠어요? 6루트 3 이렇게 나오겠지. 그 다음에 B는, 자, 각 B도 알고 있어요. sin B니까 45도 분의 B는 얼마예요? 2R. 그럼 B는 12에다가 sin 45도 2분의 루트 2를 곱하죠? 그럼 얘는 어떻게 돼요? 6루트 이렇게 나오겠지. 뭔 소리인지 이해됩니까? 됐어요? 그래서 자, 그래놓고 내가 구할 거는 지금 뭐예요? 선분 AB의 길이니까 이 C를 구하면 되는데, 됐어요? C를 구하면 되는데, 자, 이 아저씨를 선생님 눈에 보기 편하게 이렇게 해볼게요. 자, 보자. 여기를 C로 잡을게요. 그럼 B의 길이 여기죠? 여기. B의 길이 6루트 2. 그 다음, 자, 이 아저씨를 선생님 여기, 잠깐만, 이렇게 잡았으니까 여기가 A가 될 거고요. 여기가 B가 되겠죠? 선분 A의 길이는 6루트 3이죠? 됐어요? 그럼 여기 얼마예요? 60도. 여기 얼마예요? 45도 이렇게 되겠네. 그치? 됐습니까? 자, 그래놓고 내가 구할 건 이 친구예요. 이 친구. 실제로 이게 공식이 있어요. 우리 코사인 법칙이 제2 코사인 법칙, 제1 코사인 법칙으로 따로 있는데, 봐라. 내가 빗변과 그 각, 빗변과 그 각. 내가 이 아저씨 C에서 선분 AB에다 수선을 잠깐 내려볼게요. 내가 구할 건 별인데, 요 부분을 X, 요 부분을 Y라고 하면 X 더하기 Y가 결국엔 별 아니야? 요 길이 더하기 요 길이가 결국에 내가 구하고자 하는 선분 AB가 되잖아. 됐어요? 그러면 우리 중학교로 돌아가서, 자, 요 삼각형만 딱 보세요. 요 삼각형만 보세요. 자, 코사인 A 한번 불러보세요. 어떻게 돼? 6루트 2분의 X 이렇게 되지. 그치? 코사인 60이 이놈분의 이놈이잖아. 그치? 그럼 봐라. 자, 코사인 60 불러보면 여기 직각삼각형 가지고 하면 6루트 2분의 X지?
6루트 2분의 x야. 됐지? 그럼 요 아저씨 보세요. 요 아저씨 보면은 코사인 45도 하면 어떻게 돼? 이것분의 이거가 되잖아. 그럼 코사인 45도는 어떻게 돼? 코사인 45도는 6루트 3분의 y 이렇게 되는 거 아니니? 근데 나는 x 더하기 y 할 거야. 그럼 양변에 6루트 2 곱하면 x는 뭐예요? 6루트 2 곱하기 코사인 60일 거고, y는 양변에 6루트 3 곱하면 요 식에서 6루트 3 곱하면은 자 6루트 3 코사인 45도 하면 되잖아. 그 둘을 더하면 AB가 되지 않겠니? 이런 얘기죠. 됐어요? 원래 이 내용이 코사인 제1 법칙이라고 하고요. 우리가 원래 네모, 세모, 별 하는 거 있죠? 그게 제2 법칙인데 형 교육과정에서 그냥 코사인 법칙에서 그거를 알려주는데, 또 충분히 이거는 중학교 삼각비의 내용 가지고서 알았어? 할 수 있는 문제입니다. 됐어요? 그러면 6루트 2 곱하기 코사인 60도 2분의 루트 3 더하기 코사인 60도 2분의 1이죠. 자, 그 다음에 6루트 3 코사인 45도 2분의 루트 2. 자, 이거 계산하시면 3루트 2 더하기 3루트 6 이렇게 나와요. 3루트 2 더하기 3루트 6. 됐죠? 자, 우리 15번 가겠습니다. 자, 도전하기라서 문제 풀이가 조금씩 조금씩 길어지고 있죠? 자, 보시면요. 정육각형입니다. 아이고, 정육각형. 자, 이거는 뭐, 요 문제랑 상관이 없을 수도 있는데요. 아이고, 그림이 이게 짱구같이 나와서 정육각형이라고 합시다. 정육각형은요, 정삼각형 몇 개? 6개가 모인 도형입니다. 됐어요? 그럼 여기가 60도, 여기가 60도니까 요 한 각의 크기는 얼마? 120도가 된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요. 자, 가보겠습니다. 한 변 길이가 얼마? 6이래요. 자, 한 변 길이가 6이면요, 이 길이도 6이죠? 그걸 2등분 했으니까 요 길이 얼마야? MC가 중점이고요. 3이죠. 그럼 선생님 보기 좋게 숑, 숑, 숑 이렇게 하면은 여기가 얼마예요? 3이고 여기가 얼마예요? 6 이렇게 되고, 여기가 C고요. 여기는 M이고요. 여기는 D 이렇게 되겠지. 됐습니까? 자, 그래 놓고서 문제에서 뭐 하랍니까? 아, 이 각도를 구하래요. 잘 봐요. 나는 이미 요 각도를 알아요. 요 각도는 알아. 얼마야? 120이지. 이거는 나중 문제고 여기 120인 거 알잖아. 그러면 얘 먼저 구하고, 알았어? 됐어요? 자, 그럼 어떻게 돼요? 별 제곱은 여기가 네모고 여기가 세모잖아. 그치? 됐죠? 그럼 어떻게 돼요? 네모 제곱, 세모 제곱, 마이너스 2, 네모, 세모, 코사인 120도. 아까 전에 선생님 코사인 120도 외우라고 했어. 얼마였어요? 마이너스 2분의 1. 기억나세요? 코사인 120도 진짜 지겹게 나와요. 좀 외우세요. 알겠습니까? 자, 그렇게 놓고 보면은, 자, 이 아저씨 별 제곱이, 자, 63이 나오고요. 자, 별은 얼마?
우리 이거 배요, 이거. 근데 어차피 이거 제곱해서 쓸 거니까 그대로 놔둬도 되는데, 이 친구 루트 씌우면 9 곱하기 7이죠? 그러면 3 루트 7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면 내가 구하는 거를 하려고 봤더니만 여기가 3 루트 7이고요. 여기가 3이고 여기가 6이고 여기를 물어봤어요. 여기. 이거의 코사인가. 그러니까 나머지 선분을 하나 찾아내고 그 다음에 공식 쓰는 거야. 한 방에 공식 쓰는 문제는 너무 유치하고. 코사인 세타입니다. 자, 둘러싼 면이 얘고 얘죠. 네모, 세모. 그럼 어떻게 됩니까? 2 네모, 세모, 네모 제곱, 그 다음에 세모 제곱, 마이너스 별 제곱. 됐어요? 이거 계산하시면 뭐가 된다? 답이 나올 것이에요. 알겠습니까? 자, 그러면 이 아저씨 잠시만요. 2 네모 세모. 그쵸? 자, 계산 다 하신 다음에 유리화 하시면 7분의 2 루트 7이 나와요. 알겠습니까? 자, 교과서에 있는 문제입니다. 좀 외워주시고요. 자, 가봅시다. 자, 원의 내접하는 사각형 AB는 1이고요. BC는 2고요. 그 다음에 CD는 3이고 DA는 4래요. 아유, 뭐 이거는 그림도 안 나왔는데 어찌됐건 사각형 ABCD 넓이를 한번 구해보랍니다. 아유, 끔찍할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한번 가볼게요. 일단 AB가 1이래요. 그러면 편의상 자기가 이렇게 한번 잡아보세요. AB가 1이래요. 그 다음 BC가 2가 됐대요. 사각형이에요. 여기가 2가 됐대요. 그 다음에 CD는 얼마가 됐대? 3이 됐대. 그러면은 DA가 4가 되는 내접 사각형. 그리면 이렇게 되잖아. 그치? 됐어요? 그럼 우리는 길이 지금 일단 얼추 다 알고, 길이를 얼추 다 알고, 자, 일단 교과서에 있는 문제입니다. 교과서에 있는 문제예요. 이 친구의 답은 외울 수도 있어요. 이거는 숫자 바꾸기도 뭐예요. 그러면 2 루트 6. 일단 답은 외워두고, 이해가 안 되시는 분들을 위해서. 그래서 그런데 선생님은 이거 풀어줘야 되겠지? 자, 그러니까 니네가 이 말을 보고서 그림을 그려야 돼요. 알았어? 원에 내접하는 사각형 ABCD예요. 그러니까 아무렇게나 막 그리는 게 아니라 AB가 1이고 BC가 2고 CD가 3이고 DA가 4가 되는 요런 모양이더라. 뭔 소리인지 되죠? 그러면 자, 뭐 이런 거를 할 때 우리 뭐 물론 이런 공식도 있었잖아. 이거 기억나세요? 뭐 일반 사각형이고요. 자, 요 길이 A, 요 길이 B고요. 여기 끼인각 세타 주면은 이 사각형의 넓이 얼마예요? 2분의 1 AB 사인 세타라는 공식이 있잖아. 그렇지? 그런데 얘는 지금 대각선을 준 게 아니란 말이야. 그러면은 이런 삼각형을 빼내려면, 자 봐요. 어디를 그어도 상관없는데 이렇게 보조선을 하나 넣고 이 넓이와 이 넓이의 합 아니냐. S1과 S2를 더하면 사각형의 넓이가 되잖아. 이걸 따로따로 구하면 돼. 무슨 소리세요? 됐습니까? 그러면 내가 이 친구를, 자, 봐. 어디 한 군데도 각도를 안 줬단 말이야. 그러면은, 자, 요 BD 선분을 잘 보면 이 아저씨 입장에서도 이 각 A의 대변, 이 아저씨 입장에서도 이 각의 대변이지. 됐어요? 그러면 이렇게 한번 가봅시다. 자, 우리 중학교 거 잠깐 얘기하고 갈게요. 자, 원에 내접한 사각형이에요. 원에 내접한. 잊혀졌던 이론이 하나 쓰여야 돼요. 자, 보세요. 이 아저씨 4개가 원에 내접하죠? 그러면은 요 각도와 요 각도를 더하면 얼마 나와야 됐죠? 마주보는 오빠를 더했을 때 180도. 됐어요? 그럼 요 아저씨가 A라고 하고요. 자, 이거 한번 구해볼게요. 별 제곱은 둘러싼 면 네모 세모예요. 네모 제곱, 세모 제곱, 마이너스 2, 네모, 세모, 코사인 A 이렇게 되겠죠. 됐습니까? 그러면 이 아저씨가 얼마나 돼요? 17 마이너스 8 코사인 A입니다. 그런데 이 별이 여기서도 구해질 수 있다고. 그러면은 이 각 C가 각 A랑 더해져서 180도니까 이 친구 뭐라고 하면 돼? 파이 마이너스 A라고 해도 되는 거 아니에요? 마주보는 오빠가 내접 사각형일 때 마주보는 오빠가 더해져서 180도가 돼야 된다고. 그러면은 별 제곱은 이 친구를 이제 이쪽에서 보는 거야. 그러면은 둘러싼 면이 2, 3이죠? 네모 제곱, 세모 제곱, 마이너스 2, 네모, 세모, 코사인, 파이 마이너스 A 이렇게 되지 않느냐 이거야. 알았어? 그럼 이 친구 정리하면, 자, 이 아저씨 얼마입니까? 13. 자, 4, 3 마이너스 12. 이 친구 한번 정리 좀 할게요. 자, 코사인 파이 마이너스 A니까 90 곱하기 2 마이너스 A 이렇게 되죠? 짝수니까 뭘로 나와? 코사인. 풀마 상관없이 A로 떨어지죠? 자, 2, 4분의 1 코사인 음수니까 마이너스죠. 그럼 여기다 마이너스 코사인 A 곱하는 거니까 12 코사인 A 이렇게 되겠지. 됐습니까? 잘 보세요. 그러면 요 친구랑 요 친구랑 같잖아. 그럼 이 친구랑 이 친구랑 같아야 되겠지. 됐어요? 그러면은 17 마이너스 8코가 13 플러스 12코랑 같은 거고, 이 친구 넘어오면 20코, 이 친구 넘어가면 4. 아, 코사인 구했네, 그치? 20코가 코사인 A 얘기하는 거예요. 자, 코사인 A가 얼마? 5분의 1이네요. 아하, 코사인 구했습니다. 코사인 구했어요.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코사인 A 값을 구하면 사인 A가 나오잖아, 그치? 어떤 방식을 통해서 우리가 지금 이 위에서 이렇게 해서 코사인을 구하든 저렇게 구하든 일단 코사인 A가 5분의 1이잖아, 그치? 코사인은 빗변분의 밑변이니까 여기가 5일 때 여기가 1인 거잖아, 그치? 됐어요? 여기가 A라고 치면 직각삼각형에서 나오는 거. 그럼 여기 루트 얼마? 24겠죠. 이거 제곱 더하기 이거 제곱은 이거 제곱이 돼야 되니까.
됐습니까? 그러면은 코사인 A가 이거면 사인 A는 얼마예요? 5분의 루트 24 이게 되죠? 그러면 5분의 2 루트 6 정리하면 이렇게 될 거예요. 사인도 구해냈어요. 됐습니까? 뭔 소리 되죠? 그러면 자, 내가 이제 이거의 값을 알았어. 둘러싼 변과 끼인각, 둘러싼 변과 끼인각이지, 그치? 그러면은 자, S1의 넓이는 2분의 1, 둘러싼 변 1, 4, sin A. 그 다음 S2는 어떻게 돼요? S2는 2분의 1, 둘러싼 변 2, 3, sin 파이 마이너스 A 이렇게 되겠죠. 됐어요? 자, 90도 쪽 얘기하면은 sin 파이 마이너스 A 하면 이 결과가 sin A랑 똑같죠? 또 설명해야 돼요. sin 파이 마이너스 A 90 곱하기 2 마이너스 A 짝수니까 그대로 코사인 풀마 상관없이 A 2, 4분의 사인은 양수니까 플러스. 됐어요? 자, 그럼 여기다가 뭐만 팍팍 넣어주면 돼요. 여기다 이렇게 넣어줘서 계산만 해주시면 되죠. 됐어요? 자, 그래서 계산한 값 S1 더하기 S2 하면 2 루트 6이 나와줘요. 됐어요? 아주 길죠, 풀이가. 자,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열심히 공부하세요. 휴쌤입니다.